갑순, 갑돌이, 갑순이 한마을에 짠, 손 짝. 자, 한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둘이는 이게 갑순이와 갑돌이 해야 되겠죠. 둘이는, 자, 그래서 갑순이는 조금 이렇게 손을 요렇게 해주세요. 갑돌이는 쫙 뻗어줘. 남자니까 강직해야 돼. 쭉 뻗어주고, 갑순이는 이쁘게 짠. 아셨죠? 자, 그래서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사랑했대요. 그러나, 그러나 이 갑순, 갑돌이하고 갑순이하고 뭐예요? 마음뿐이었죠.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자, 살랑살랑 흔들어. 살랑살랑. 둘이는 마음뿐이었대요. 겉으로는, 자, 아, 또 앞으로 쭉! 겉으로는. 겉으로는, 자, 오른쪽부터 가요. 자, 크게 그립니다. 자, 부드럽게 내려와. 아무런 척 했더래요. 아무런 척 했더래요. 이거 아주 간단하죠. 이거 어른들 되게 좋아하세요. 뭐 경로당 가면 갑순이와 갑돌이 모르는 분들 없어요. 그쵸? 근데 이것을 되게 좋아하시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쭉! 갑돌이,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애달프게 애달프게 애달파야 돼. 서로 서로 마음뿐이니까 얼마나 애달팠겠어요. 말을 못해. 속에다 담아놓고. 그래서 애달프게 애달프게 해주셔야 돼요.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뭐뿐이요? 마음뿐이래요. 자, 애달게 다시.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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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달게. 온몸을 흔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게 유산소 운동이에요. 온몸을 흔들어 주는 거 유산소 운동입니다. 자, 흔들어 봐요. 마음, 어, 저기 애달팠어. 그 다음에 겉으로. 자, 앞으로 쭉! 자, 손은, 손끝은 어디를 보게요? 하늘을 보게. 자, 손끝 쫙 움직여주게 하는 거예요. 손목 펴주는. 어른들이 되면, 나이가 들면 이게 잘 안 펴져요. 그쵸? 우리도 잘 안 되잖아요, 이게. 그래서 쭉 뻗습니다. 쭉! 자, 겉으로는, 자, 오른쪽부터 갈게요. 자, 어깨에 옆구리 운동입니다. 음.
아무런 척 했더래요.
이것도, 이것도 크게.
아무런 척 했더래요.
이겁니다. 쉽죠?